그가 죽을 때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눈이 흐리지 않고 그리고 기력이 쇠하지 않았더라. 근데 모세는 그렇게 건강했는데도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죽음을 받아들여요. 그의 목적지가 변해버렸어요. 그는 지금까지 왜 이를 악물고 살아왔냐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. 근데 그 하나님과 함께 살아오면서 목적지가 바뀌었던 거죠. 가나안 땅이 아니라 누가 목적지예요? 하나님. 하나님. 그 하나님이 스케치만 하고 물러서라 하시면 아름다운 그림을 다 보고 싶은 욕망이 있으나 그 스케치만 하고 물러날 줄 아는 목적지가 사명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바뀐 사람, 이 사람이 모세였던 거예요. 여러분, 나 아니면 안 된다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. 모세는 알았어요. 이 백성은 내가 아니어도 괜찮아. 하나님이면 돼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.